사실 저는 이제 지금쯤이면 원래 군대에 있어야 합니다. 이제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좀 미뤄져서 정말 운 좋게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에 참석할 수 있게 된 거죠. 영화를 한 번도 안 해봤고 시리즈가 보통 나오면은 이제 팬분들의 어떤 그 액션을, 리액션을 실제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. 근데 오늘 GV를 하고 왔는데 되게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한 작품을 이런 부분에서 좋아해 주시는구나, 저런 부분도 되게 좋아해 주시는구나 라는 거를 느꼈을 때 되게 보람차서 오늘은 시율이와 탁류를 잘 즐기고 보내주기 위해서 비하인드나 제가 어떠한 저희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한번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.
약간 즐거움도 있고 재미도 있는데 뭉클함과 감동까지 있는 오늘의 첫방 차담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, 자, 그럼 이제부터는요 탁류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친 지금 시율에게 탁류란 어떤 의미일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뭉클하기도 하고 약간 좀 그래요.
네.
왠지 모르겠는데. 네.
아마 군 입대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.
그러니까요. 아쉬워 죽겠어요.
네.
네.
근데 저는 이 작품은 정말 제가 감독님 그리고 이 탁류란 작품이 인연으로 다가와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한 게 뭐냐면은 이걸 하면서 제가 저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어요. 과연 이 과정까지도 온전하게 즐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.
와.
왜냐하면 대본을 혼자 읽고 하면은 진짜 정말 막연한 그런 불안감에 휩싸일 때가 많더라고요.
그럼요.
이게 이 장시율이라는 인물을 너무 잘하고 싶은데 잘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많았고, 근데 그런 되게 되게 두렵고 하는 그 순간조차도 즐겁다는 생각이 들게 해준 탁류란 작품이고요. 그리고 이 연기가 너무너무 재밌다.
와.
이거를 진짜 오랫동안 하고 싶다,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확신을 심어준 작품인 것 같습니다.
와, 박재현 배우님께서 지금 이 얘기를 딱 듣고 계시면서 선배로서도 우리 로운 씨의 대답 들으시면서 굉장히 좋은 작품이었겠다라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현장에서 촬영을 많이 했는데 작품에 대한 애정, 그다음에 헌신, 노력 이런 게 정말 모든 게 다 max였어요.
네.
예, 하나도 지치지 않고 예, 다 했어요.
할 수 있는 것을.
그래서 옆에서 보면서 굉장히 멋있고 와, 후배지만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또 생각하게 한 로운 씨였습니다.